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합니다. 행복을 부르는 싸인의 수석 디자이너 자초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어떤 부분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 앞에 섰냐면요, 바로 이혼위기를 극복하고 저를 떠나신 분들이 다시 돌아왔을 때 어떤 이유 때문에 돌아오는가 라는 부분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왜 갑자기 제가 이런 말씀을 꺼내게 되었냐면, 이번 주에만 평소하고는 좀 다르게 세 분이 저를 찾아오셨어요. 좀 많이 안타깝더라고요. 그리고 지난 세월들을 이렇게 돌아보면 저를 찾아오셨던 분들이 보면 대체적으로 공통적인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우를 여러분들이 똑같이 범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어떤 특징들이 있어서 저를 다시 찾아오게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제가 이 과정을 진행을 하면서 정말 어렵게 생각하면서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상대방의 이혼 의지를 꺾는 부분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혼을 강하게 요구하는 상대방의 마음을 돌리는 부분이 아니라 그거를 돌려낸 다음에 이거를 견고하게 유지보수하는 작업, 그러니까 견고하게 닦아놓고 관리하는 작업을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굳히기 작업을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혼 의지 자체를 꺾는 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뭐 내가 명백한 유책 사유가 없는 이상에야 뭔가 상대방을 뭐 폭행을 했다거나 아니면 내가 뭐 외도를 해가지고 그 증거들이 상대방한테 낱낱이 공개가 되었다거나 뭐 내가 도박을 했다거나 내가 뭐 사치를 부렸다거나 이런 유책 사유가 이제 없는 이상에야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마음을 이렇게 돌리는 게 가능하거든요. 근데 좀 더 이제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 그렇게 마음을 돌려낸 다음에 저를 떠나셔야 될 거 아닙니까? 계속 저한테 관리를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를 떠나셔야 됐는데 떠난 다음에 그분이 자신의 상황을 잘 관리를 해서 건강한 삶을 계속해서 영위하게 만들게끔 만들고 떠나게 만드는 게 정말 힘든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도 늘 강조하는 부분들이 어, 마음을 돌리는 것, 거기에서 안주하지 마시라, 축포를 너무 빨리 터뜨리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유지 관리가 좀 더 중요하다. 이렇게 관계가 회복되었다면 여기서 마음을 내려놓고 즐기고 누릴 게 아니라 적어도 한 삼 개월 정도는 리스크들, 그리고 좀 문제가 재발할 우려가 있는 부분들을 좀 관리를 받고 수정 보완을 하는 작업들을 거친 다음에 이제 떠나시라라는 말씀들을 많이들 드리는데, 저를 다시 찾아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러한 과정들을 간과를 하거나 무시를 해버리십니다. 그러니까 자기 판단에 아, 이 정도면 됐겠다 싶어서 축포를 일찍 터뜨려버리는 거예요. 근데 무슨 기준으로요? 그분들이 이혼위기 상황을 여러 번 겪어서 그런 것들을 극복해서 잘 유지 관리해서 행복한 삶을 살아본 경험들이 없으신 분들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혼위기를 극복하게 된 게 자기 힘으로 됐습니까? 자기가 구상을 한 방법을 가지고 자신이 모든 게 변해가지고 이루어낸 게 아니잖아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아바타식으로 진행을 해서 제 출력이 녹아났기 때문에 그러한 결과들이 나온 거 아닙니까? 그 말은 상황은 좀 좋아졌지만 당사자들한테는 이 관계를 유지 관리할 수 있는 역량이 없다라는 거를 의미를 해요. 그런 상황에서 나는 좀 해결된 것 같고 상황이 좋아 보이니까 이제 내가 알아서 하겠다? 굉장히 위험한 생각인 거죠. 왜냐면 과거의 자신의 본연의 모습이 위기를 만든 거란 말입니다. 그냥 자기가 뭔가 순간적으로 미쳐가지고 위기를 만든 게 아니고요. 원래 자신이 가진 본연의 모습이 위기를 만든 거예요. 근데 철저하게 통제받고 제약받아가지고 관리받아서 임시적으로 잘 짜여진 틀에서 꾸며진 모습들을 상대한테 보여줘서 마음을 돌려놨는데 이제 내가 알아서 하겠다? 그건 그냥 과거로 다시 돌아가자는 말밖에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요, 상대방이 이혼 의사를 철회하고 돌아오는 이 시점은 감정이 완전히 돌아온 시점이 아니라는 사실도 많이들 간과를 하십니다. 이 감정이라는 게 흐름을 타거든요. 그러면 부정적인 감정을 한번 가지기 시작하면 한동안은 그쪽 방향으로 관성을 이렇게 가져갑니다. 계속 유지되고 발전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단계에서는 이 감정이 유지 발전되는 것들을 어떻게든 막기 위해서, 속도를 줄이기 위해서 노력들을 하는 작업을 하고, 속도가 충분히 줄었다면 그때부터 돌리는 작업들을 합니다. 그 다음 돌린 다음에 어느 정도 임계점을 탁 넘어서면서부터 상대방으로부터 피드백이 나오거든요. 이 피드백이라고 하면 이혼에 대한 회의적인 말들을 상대방이 한다든지, 아니면 다시 한번 노력해보겠다는 말들을 한다든지, 아니면 다시 기회 주겠다는 말들을 한다든지, 아니면 나를 대하는 태도들이 조금씩 친절해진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피드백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의 감정의 흐름이 바뀌었다라는 걸 의미를 하는 거지, 감정이 충분히 커졌다라는 걸 의미를 하는 게 절대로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흐름이 이제 바뀌었으니까 나는 그때부터, 전문가인 제 입장에서는 그때부터 아, 이 흐름을 계속 증폭시켜서 감정을 충분히 키워서 좀 내구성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야겠다라는 쪽으로 사고를 하고 그쪽 방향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그러니까 내구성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흐름의 초기에는 이 내구성이 부족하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 내구성이 부족한 상태에서 완벽하게 통제되지 않은 모습들이 상대방한테 전달된다? 과거에 상대방을 실망시켰던, 상대방에게 안 좋은 감정을 불러일으켰던 나의 모습들이 상대방한테 노출되어 버린다? 그러면 상대방이 일전에 가지고 있던 부정적인 방향의 감정 흐름이 바로 자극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니까 흐름의 초기에는 이 관성이 굉장히 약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방향으로 흐름이 살짝 틀어진 상태에서 긍정적인 방향으로 조금씩 변화하려고 하는데, 이 에너지가 약한 상태에서 반대급부를, 반대 에너지를 내가 이제 가해버리게 된다라고 한다면 다시 강하게, 일전에 강하게 작용을 했던 부정적인 감정의 방향으로 돌아서 버리게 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러한 위험성을 제가 강조를 안 드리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계속 강조를 드려요. 그러시면 안 된다. 충분히 관리가 필요하다. 축포 절대 터뜨리지 마라. 만족하지 마라. 상대방 행동에 일희일비하지 마라. 정말 많은 말씀들을 드려요. 그래서 충분히 유지 관리한 다음에 이제 좀 안전하다 싶을 때 좀 저를 떠나셔가지고 그 행복을 마음껏 누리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무엇이 그래 급하실까요? 무엇이 이 사람과의 관계를 내가 위험에 빠뜨려도 될 만큼, 이 사람과의 관계를 내가 포기해도 될 만큼 그렇게 빨리 축포를 터뜨려서 만족감을 빨리 취해야 되나요? 그냥 순간의 만족감만 취하고 말려고 노력을 한 건 아니잖아요. 순간의 만족감을 위해서가 아니라 영속적인 만족감을 위해서, 영속적인 행복을 위해서 우리가 이 노력을 하기 시작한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충분히 안전한 상태에서 노력을 내려놓아야죠. 아니, 노력은 사실 평생 한다는 각오로 가셔야죠. 우리가 공짜 행복이 어디 있습니까? 항상 내 삶에 벌어지는 모든 상황은 내가 보여준 행동, 내가 행한 행동에 의해서 발생하는 결과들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내 모습이 상대방을 부정적인 방향으로 자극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기에 그 부분들을 수정을 했고, 수정을 해서 보완을 해서 새로운 패턴들을 만들어서 그 방향으로 대응을 했다면 그 방향들을 어느 정도 유지하려고 하는 노력들은 해줘야지 계속해서 행복이 유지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좀 이제 분위기가 좋아지니까 극단적으로 이혼만을 요구하던 사람이 이제 나와 잘해보겠다는 의지를 가지니까 뭔가 다 된 것 같아서 내려놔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내가 지금까지는 통제받고 제약받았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이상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 모습들로부터 이탈된 모습들이 노출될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그러면 당연히 그에 따른 결과도 내가 자극한 대로 발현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순간의 만족감에 취해서 조금이라도 빨리 이 열매를 따먹고 싶어서 충분히 익지 않은 상태에서 그 열매를 따먹어서 순간적이고 작은 행복만 잠깐 누리고 마는 그런 불상사는 겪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렇잖아요. 감정이 작을 때 작은 잘못도 나한텐 크게 다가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너무나도 사랑스럽고 너무나도 나한테 소중한 존재면 어느 정도 큰 잘못을 해도 그게 용서가 되거나 커버가 되지 않습니까? 그게 필요한 겁니다. 충분히 감정을 키우고 나서 떠나야지. 그래야지 내가 조금 실수를 하더라도, 내가 좀 과거에 좀 부족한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더라도 이 과정을 진행하는 동안 내가 갖춘 좀 긍정적인 피드백을 불러일으키는 그러한 행동들과 같이 상쇄가 되어서 어느 정도 실수도 커버되고 잘못도 커버되면서 흔한 다른 부부들처럼 싸울 때 싸우고 좋을 때 좋으면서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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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숙해가고 성장해가는 그런 부부의 형태를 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막 상대방이 좀 개선되는 흐름을 타기 시작한 시점이 가장 위험하다. 그 시점에서는 내 작은 잘못도 용납이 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완벽하게 대응할 수 없는 거는 당연하거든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대응할 거다라는 각오를 가지고 갈 게 아니라 조금 적당히 실수를 해도 될 만한 상황을 만들어 놓고 나서 그때부터 조금씩 스스로가 뭔가 구상해보고 스스로가 행동해보고 자신만의 스타일대로 삶을 다시 디자인해 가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빠르게 결과를 얻는 것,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지속적이고 시간이 갈수록 충만해지는 그런 행복감들을 얻어야죠. 빠르게 결과를 내드리려면 얼마든지 급하게 결과를 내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건 누굴 위한 거예요? 제 성과를 위한 거지 가족님을 위한 건 절대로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 내가 상대방을 끌어당기면 성과를 낼 수 있는 상황에서도 일부러 좀 더 완전한 결과를 위해서 성과를 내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가족 여러분이 저보다 먼저 축포를 터뜨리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 역시나 최대한 빨리 축포를 터뜨리게끔 도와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너무 빠른 축포는 그냥 한방 터지고 많은 그 정도의 수준밖에는 나한테 만족감을 주지는 못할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좀 더 넓고 길게 보도록 합시다. 순간의 만족감에 취해서, 그리고 순간의 번거로움을 기피하려고 잠깐의 행복만 얻고 많은, 그래서 다시 돌아오는 그런 일들 만들지 마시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